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고제익입니다. 오늘은 피로와 함께 찾아드는 불청객 헤르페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비뇨의학과에서 피로와 관련된 질환 중에서 가장 흔한 질환은 급성 방광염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으로 흔한 질환이라면 아마 이 질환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인의 삶에서는 사실 피로라는 단어를 떼어놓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그래서 피로와 깊숙하게 연관된 헤르페스는 우리 삶 속에 아주 깊이 침투해 있습니다. 바이러스성 질환인 헤르페스는 단순 포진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헤르페스라는 이름은 영문 이름 헤르페스 심플렉스라는 것을 줄여 부르는 이름입니다. 사실 단순 포진의 사촌격인 대상포진의 영문 이름이 헤르페스 조스터이고, 이 두 바이러스는 다른 종류이기 때문에 헤르페스라고 부르기보다는 단순 포진이라고 정확히 부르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단순 포진을 입술 헤르페스와 성기 헤르페스로 알고 있는 데다가 대상포진의 영문 이름은 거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만큼은 단순 포진을 헤르페스라 부르더라도 의사소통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헤르페스는 입술에 잘 생기는 일형과 생식기에 주로 발생하는 이형이 있는데요. 발생하는 곳의 차이 때문인지 일형은 그냥 흔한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여기는 반면에 생식기에 생기는 이형은 성병으로 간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두 바이러스 모두 입술이나 생식기 어느 곳에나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형에 감염되면 증상이 조금 더 심하고요. 재발도 조금 더 잦다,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한 가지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다른 형의 바이러스에 같이 걸리는 경우가 드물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감염된 위치가 달라지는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입에 생긴 헤르페스가 생식기로 번질 가능성이 거의 없고요. 입술에 헤르페스가 있다면 새로운 바이러스가 생식기에 감염될 가능성도 낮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헤르페스는 처음 생긴 그 자리에만 생기고 더 이상 번지는 경우는 드물다. 새로 다른 곳이 감염되는 경우는 드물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면역력이 굉장히 낮은 경우 또는 너무 피곤한 상태가 장시간 길게 지속되는 경우에는 두 바이러스 모두 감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순 포진은 입술이나 생식기 주변에만 생긴다고 알고 있는데 눈이나 항문 주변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점막이라는 독특한 피부 구조를 통해서 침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대표적인 점막은 입이죠. 그리고 눈꺼풀 속, 그리고 남녀의 요도 속, 여성 생식기와 남녀의 항문 속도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헤르페스는 입과 성기 주변을 넘어서 눈과 항문 주변에도 생길 수 있는 겁니다.
대부분은 눈에 보이는 영역에 헤르페스 피부염이 생기기 때문에 이 질환이 활성화되면 특별한 검사 없이도 수포를 눈으로 확인하는 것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가끔은 밖으로 전혀 드러나지 않고 요도 속에서 요도 속 점막, 방광 점막에만 생기는 경우도 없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 요도염을 의심해서 시행한 소변 피씨알 검사에서 정체가 드러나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요도나 방광처럼 잘 보이지 않는 곳에 헤르페스가 생기면 오줌 눌 때 통증이 생기거나 잔뇨감 생기는 것 이외에는 보이는 것이 없기 때문에 전문의조차 진단하기 어렵습니다. 전립선염과도 상당히 많이 헷갈리게 되죠. 그래서 피로감이 심하거나 잠이 크게 부족한 다음날 생식기 쪽으로 찌릿한 통증이 생긴다면, 그리고 그것이 피곤할 때마다 주기적으로 반복된다면 보이지 않는 곳에 헤르페스를 고려해서 소변 피씨알 검사나 헤르페스 관련 혈청 검사를 해보는 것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단순포진은 심한 피로와 스트레스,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면역계가 일시적으로 약해질 때마다 재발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러스의 뿌리가 척추 옆 신경절 속에 숨어 있어서 한 번 감염되면 완벽하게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신경절 속은 면역세포가 닿기 어려운 굉장히 단단한 곳이라서 우리 몸에서 항체가 생기더라도 바이러스 세포를 완전히 소탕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치 산속에 숨어있는 게릴라처럼 조용하게 기다리고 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바이러스를 피부로 보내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해서 전염력을 줄여주고 증상이 빨리 사라지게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면역력을 잘 관리해서 다시 수포가 생기게 하지 않게 막는 것, 그 정도인 거죠. 가끔 헤르페스를 평생 씻을 수 없는 성병이란 이름을 붙여서 이슈를 만들기도 하는데, 그것은 바로 이 바이러스를 억제할 약만 만들어졌지 완전히 치료할 방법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바이러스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몸에 들어와 있기도 하고 피부에 수포가 생기지 않은 상태에서도, 즉 잠재적 보균 상태에서도 전염될 수 있어서 언제 누구에게 옮았는지를 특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비난하는 목적으로 이 질병을 문제시하는 것은 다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헤르페스는 물집을 형성한 활성기에만 전염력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수포가 없는 비활성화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전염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수포가 있을 때 전염력이 훨씬 증가하는 것은 맞습니다. 수포가 음경에 발생하는 사람들은 전염을 막기 위해서 피임 도구를 꼬박꼬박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모 부분에 수포가 생기는 분들은 왁싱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음모라는 물리적인 장벽이 피부 사이에 직접적인 접촉을 막기 때문에 바이러스의 전파를 그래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음모를 유지하는 것이 바이러스 전파에 완벽한 보호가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헤르페스의 치료는 항바이러스제를 먹는 것입니다. 보통 오 일 정도 약을 먹습니다. 먹지 않으면 거의 한 달까지 고생합니다. 반면에 약을 드시면 보통 일주일 내로 증상이 사라집니다. 어차피 완전한 치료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난 약을 먹지 않을 거야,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약을 먹으면 이 질병을 옮길 가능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성적으로 활발한 시기에는 이 질병을 겪을 때 가급적 약을 드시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재발이 잦으면 매일 약을 먹는 방법 또한 있습니다. 일 년이 넘도록 항바이러스제를 먹는 요법까지 존재합니다. 하지만 생활을 개선하는 것으로도 상당 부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방은 늘 생활 개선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 질환은 면역력이 가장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잦은 음주와 수면 부족이 재발의 큰 원인이 됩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면역력에 지장이 없는 휴식을 취하고 심리적인 예민도를 감소시킬 수 있는 명상이나 스트레스 완화 요법을 통해서 질병의 재발을 통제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한 번 걸리면 나을 수 없는 질환 헤르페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헤르페스 예방을 위한 연구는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예방을 넘어서 치료의 개념을 가진 그런 치료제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유력한 예방접종 물질 몇 가지가 임상 삼 상에 들어갔는데 아쉽게도 문제가 발견돼서 연구가 중단됐습니다. 하지만 여러 차기 물질들이 뒤를 잇고 있으니까 희망을 가지셔도 좋겠습니다. 헤르페스는 일형과 이형을 합치면 전 세계인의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널리 퍼진 바이러스입니다. 이 병을 예방하고 싶은 사람, 치료하고 싶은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수요 면에서는 아주 모자람이 없습니다. 개발만 되고 나면 수익 면에서 워낙 뛰어난 분야라서 여러 제약회사에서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결국 이 바이러스에 대한 치료와 예방접종은 반드시 개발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헤르페스의 재발에는 면역력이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헤르페스의 재발을 막기 위해 면역력에 해가 되지 않는 생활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헤르페스의 재발을 막기 위해서 잠을 잘 자고 골고루 먹고 규칙적으로 운동한다면, 예민한 성격보다는 온화하고 긍정적인 사고를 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그럼으로써 건강한 삶을 이루고 이 질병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그 씻을 수 없다고 불리는 속상한 질병이 우리에게 그렇게 나쁜 의미로만 작용하는 걸까요? 헤르페스를 극복할 수 없다고 슬퍼하지만 마시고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헤르페스란 녀석을 통제하기 위해서 건강한 생활에 집중해보자. 수포가 생기는 증상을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알람으로 여겨보자. 이렇게 말입니다. 도저히 떨어질 수 없는 것은 좋은 면을 보려고 노력해보는 겁니다. 자, 오늘은 피곤함 뒤에 숨어있는 불청객 헤르페스에 대한 이야기를 심도 있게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 영상만큼이나 논란이 많은 주제, 궁금한 점이 많은 주제인 인유두종바이러스입니다. 남자들의 생식기 사마귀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